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다니엘 코츠, DNI 국가정보원 국장이 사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임에 텍사스 공화당 하원의원인 존 래트클리프가 지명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가장 중요한 16개 정보기관을 총괄하는 자리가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인데 그 수장이 바뀐다는 것 자체가 큰 뉴스거리입니다. 그러나 이번 인사는 더 여러 가지 의미에서 뉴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댄 코츠와 트럼프와의 사이가 아주 불편한 관계라는 것은 세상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후임 등장인물이 바로 엊그제 로버트 말러 특검의 청문회 시에 서류를 집어던지면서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편을 들었던 최고의 트럼프 충성파라는 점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최측근 보좌역들 중에서 짐 매티스 전 국방장관이라든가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라든가 할 말을 좀 하는 보좌역들이 모두 사라지고 이제는 예스맨들만 남은 것이 아닌가, 그런 점도 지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정보진영과 원래 사이가 별로인 트럼프와 북한 문제를 비롯해서 러시아 문제, 이란 문제 등에 대해서 서로 이견이 깊었었는데 정보 수장의 교체로 국제 문제에 어떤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관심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댄 코츠의 퇴장 그리고 존 래트클리프의 등장이 어떻게 국내 문제 또 국제 문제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새로 DNI로 지명된 존 래트클리프는 텍사스주에 있는 인구 9,000명 정도의 작은 마을의 시장을 역임한 적이 있고 연방검사였었고 그리고 현재는 하원 의원으로서 삼선 의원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원 정보위원회의 소속위원인데 지난 밥 멀러 전 특검의 정보위원회 청문회 시에 질문을 하면서 뉴스의 각광을 크게 받았었습니다. 그는 말러의 보고서를 불신의 서류다라고 지칭을 하면서 말러가 그의 보고서에서 언급한 잠재적인 사법방해 사례를 제시한 것을 공격했습니다. 귀하가 180페이지짜리 보고서를 만들면서 범죄도 아니고 입건도 아니고 결론에 도달하지도 않은 사실들을 열거한 것은 무슨 경우냐? 그대가 특검으로서의 기준을 상실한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을 불공정하게 처우한 것이 아니냐라고 공박을 했습니다.
그는 발언 말미에서 트럼프는 법 위에도 있지 않고 법 아래도 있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서류를 책상에 내동댕이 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것이 텔레비전을 통해서 전국에 방송이 됐었습니다. 진보 언론들은 그의 이런 청문회 태도를 보고 그가 트럼프에게 블라인드 로열티, 맹목적인 충성을 보이고 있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며칠이 지나면서 그가 DNI의 총수로 발탁이 됐습니다. 이 사임한 댄 고츠와 트럼프와의 사이가 별로인 것은 모두가 아는 비밀입니다. 양자의 불화는 1년이 넘었는데 2018년 7월에 콜로라도에서 있었던 전국 안보회의 석상에서 있었던 발언이 유명합니다. 그는 만일 트럼프가 그의 의견을 물으면은 푸틴과 헬싱키 회의에서 단둘이 만나지 말아라 라고 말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당시에 푸틴과 단둘이 아무도 동석하지 않은 가운데 만났었습니다. 그 후에 트럼프가 푸틴을 미국으로 초청했는데 코츠가 그의 실망을 숨기지 않고 그 초청은 매우 스페셜하겠군요 라고 반응을 했었습니다. 양자는 중요한 국제 문제에서 피차 간에 첨예한 반대 의견을 보여왔습니다. 우선 북한 문제, 금년 1월에 댄 코츠는 북한이 핵무기라든가 핵시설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의회에서 증언했습니다. 그것이 김정은의 정권 유지 방안의 하나라는 의견을 제시했었습니다. 이 의견에는 대부분의 정보 관계자들이 동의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완전 포기가 가능하다. 이것은 그가 김정은과 구축한 개인적인 우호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듣기에 거북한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란 핵 문제, 댄 코츠는 이란이 미국의 핵협정 탈퇴 이후에도 어느 시기까지는 핵 개발을 시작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 이 핵협정은 미국이 세계를 리드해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미국이 혼자 빠져나간 그 협정을 얘기합니다. 러시아 문제, 댄 코츠는 러시아가 계속해서 미국의 국력 약화 또 분열을 조장하기 위해서 선거에 찝쩍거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8월에 화이트하우스 브리핑에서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그러나 트럼프는 러시아의 선거 관계가 no meddling, no collusion 이것을 계속 주장해 왔었습니다. 이 양자의 불화 관계가 1년이나 계속이 되면서 코츠 국장이 화이트하우스에서 거의 왕따 취급을 받아왔었습니다. 일일 정보보고회의에서도 그의 역할이 미미해졌고, 또 그래서 그가 상하원 의원을 오랫동안 역임한 경력이 있는 정치인으로서 이 자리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을 수가 있고 그래서 사표를 썼습니다. 어제 트럼프가 이를 트윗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지명자인 존 랫클리프는 상원 임명 동의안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아직 통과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공화당 내에서도 그의 태도에 반감을 가진 의원들이 여럿 있다 하는 정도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만일 그가 후임 DNI로 등장을 하게 되면 화이트하우스의 분위기가 지금과는 크게 다를 것이다 하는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에 대한 충성파이고 그리고 북한 문제, 이란 문제, 러시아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와 동일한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또 국내 정보 진영, 특히 FBI의 태도에 못마땅한 생각을 품고 있는 트럼프 의견을 거의 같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당연히 존 랫클리프의 지명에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척 슈머 상원 총무는 어제 DNI 자리라는 것은 비정치적이고 또 정보에 관한 지식과 경험이 있는 사람의 자리인데 그 자리에 맹목적인 충성자이고 매우 당파적인 사람을 앉힌다는 것, 이것은 큰 실수다라고 불편한 심기를 미리 드러냈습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미디어를 통한 세계 선교를 꿈꾸는 KCBS. 이제는 라디오가 없어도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쉽고 간편한 라디오 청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안내. 앱스토어에서 KCBS를 검색해 시카고 다운타운 그림의 KCBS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KCBS 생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정규 방송 시간 후에는 CBS 기독교 방송이 실시간 방송됩니다. 또한 시카고 기독교 방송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생방송 듣기 메뉴를 통해 KCBS 라디오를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방송도 스마트폰 KCBS 앱을 통해 매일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앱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에서 Jkim 뉴스를 클릭하시면 다시 듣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진앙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실시간 청취 서비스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시카고 기독교 방송 전화 847-583-0191, 583-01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7월 29일 월요일 KCBS 헤드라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어제 캘리포니아주 북부 길로이 지역의 연례 음식 축제인 마늘 축제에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최소 4명이 숨지고 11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어제 오후 5시 40분경 발생한 총기 사고로 6살 남아를 비롯한 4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중 1명은 용의자로 알려졌고 또 다른 공범은 현재 도주 중입니다. 수사당국은 미연방 주류, 담배, 화기 단속국 요원을 투입하는 등 이번 사건의 모든 가능성을 열고 수사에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 흑인 중진 의원의 지역구인 흑인 밀집 지역을 역겹고 쥐와 설치류가 들끓는 지저분한 곳이라고 표현해 또다시 인종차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자신의 트위터에 민주당 소속 엘리자 커밍스 하원 정부 감독개혁 위원장을 비난하는 일련의 트윗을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커밍스의 지역구인 볼티모어를 미국에서 가장 최악의 선거구이자 가장 위험한 지역, 커밍스의 지역구는 역겹고 쥐와 설치류가 들끓는 지저분한 곳이라고 표현한 뒤 커밍스는 수십 년간 문제를 해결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을 해내지 못했다. 그는 위원장직을 사람을 다치게 하고 나라를 분열하는 데 사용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수차례 마찰이 있었던 댄 코츠 DNI 국가정보국장이 8월 15일부로 사임합니다. 코츠 국장은 그동안 러시아와 북한 등의 문제를 놓고 트럼프 대통령과 여러 차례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코츠 국장의 후임으로는 집권 공화당 소속 존 래클리프 하원 의원이 지목됐습니다. 하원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를 요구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로버트 뮬러 특별검사의 의회 증언 이후 며칠 만에 민주당 하원 의원 104명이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이 중 12명은 뮬러 특검의 증언 이후 탄핵을 지지했습니다. 또한 최근 공화당을 탈퇴한 저스틴 아메시 하원 의원도 포함됐습니다. 그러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을 비롯해 민주당 지도부는 탄핵 절차에 따른 후폭풍을 우려해 시기상조라 여기고 있습니다. 험볼트팍 저수지에서 두 번째 악어가 잡혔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이 주장이 허위 진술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밤 이 지역에 사는 프랭클랍 형제가 두 번째 악어를 잡았다고 3피트짜리 악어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이들이 거짓말을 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 악어를 생포한 플로리다의 악어 전문가는 두 번째 악어 서식 가능성이 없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좌능각 빌딩의 고층용 엘리베이터가 잦은 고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7월 21일과 22일 양일 동안 이 엘리베이터가 고장을 일으켜 이용자들이 소방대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지난해 11월에도 고장을 일으켜 9층 거리에서 추락했던 적이 있습니다. 베어스의 첫 훈련에 수많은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베어스는 지난 토요일과 Sunday 훈련장에 약 8,000명의 팬들이 모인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선수들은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는 등 시즌 초부터 뜨거운 열기를 즐겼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흐리고 곳에 따라 비 또는 thunderstorm이 예상되며 저녁부터 차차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최고 81도, 최저 65도. 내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고 낮 기온이 70도대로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최고 75도, 최저 60도. 수요일 맑고 쾌청한 날씨 보이겠습니다. 최고 75도, 최저 58도. 목요일 계속해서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최고 81도, 최저 63도입니다.